그 군산시장 거지 한번 볼래? 응? 빨리 와. 더 늦기 전에. 식구 식구 들어간다. 저 식구 식구 들어간다. 묵었던 마음이 참년이면 갑도리가 쥐죽은다. 가래가래 가래가 돌아간다. 식구녁에 발딱 간다. 이년아 저년아 참년아, 네 나이는 거꾸로 가냐? 응? 거꾸로 가, 이 넉빠진 년아. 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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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고 쑥 받고 빼고 쑥 박았다 빼고 들어갔다 빼고. 그 고맙더라. 니년들 보면 저 오빠 때려줘 그랬는데 이년은 내가 가고 잘리고 싶냐? <laughs> 내가 하니 어떻게 하냐? <laughs> 내가 안녕 못하냐? 너무나 순하다고 굴려대고 내려오고 가자네요. 병원 가서 석바지 10명만 모여있는데 니네들은 먹을 것도 네 신랑이 잘 주더라. 이만큼 이만큼 싸갖고 돈도 없고 추운디 교통사고 나와서 폐가 망신하고 누웠어. 누워갖고 먹는 거 안 나눠 먹은 게 뭐 가족이 아줌마가 아니더라도 가족이 있으면 먹을 거 좀 갖고 오세요. 그러면 갖고 올 거 아니냐 혼자서. 21일 여기 병원에 입원했었어. 형사님이 그 법적으로 처리하고 계좌식 잡아다가 그래도 공사가 개출다 그러지만 그래갖고 병원에 입원했는데 밥은 나와갖고 밥은 먹었어. 근데 구역질 나더라 실제는. 응? 내가 전북대에다 그거 링겔 맞으면서 혼자 밥 먹는 게 징그러서 내가 진짜는 안 갔는데 그렇게 달리 마라. 군단 거지 잘 봐. 응? 패밀리인 게 사랑해서 미안해 여보. 나는 그런 거 잘해. 사랑 이런 건 절대 안 보여. 사랑해서 미안해. 내 맘에 쏙 들었어. 영자가 되어버렸네. 공사장에 거지 됐네. 어쩌다 마주친 연애부 때문에 내 청춘이 거지 돼가네. 그대 나약성이 부지에 밥 터졌네. 그런 건 어떻게 하냐 내가. 위에서 위라고 사람이 그 멍청하게 멍청한데 위가 막 데려가서 엄마 나 배고프대야. 심장이. 근데 속이 막 데리니 밥을 처먹었어. 그리고 멀쩡하게 버텼어. 이게 잠자던 거 삭지마. 그지는 그지여. 뭐 죽어서 뭐 다시 와서 또 가는지 뭐 그지. 이게 산속에 묻히기 전에 쳐다봐봐. 나도 돼지가 더 싫어갖거든.
어제는 밤무대에 영순이 시댁 보았네. 강 건너 해수가 영자야 놀아나 보시. 이거는 내가 어디서 미쳤냐. 군산 공설현장 가잖아. 그러면 나 혼자 그지요 그지인데 지금도 그지요. 근데 수술을 한 데가 어떻게 상처받았나 봐. 미치겠어. 혼자 누워서 공장 만화 영화 찍어 혼자서. 근데 백댄스도. 잘 있거라 영순아 복돼지 감자 터졌다. 말미잘아 저리다 시장아 가라 산태가 매몰이다. 근데 그 술집 술 한잔 먹으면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는데 아줌마들 그 뭐야 흰 빤스만 입고 <laughs> 딱 앉아갖고 고향이 평양이라 이거예요. 예천시 빛가리 그리고 상주지부 웃기더만 그래. 나라도 지네들 마음대로 통제하듯이 열 면만 모아서 이게 다 스케일이 크잖아? 그러면 이 저거 뭐야 창립 멤버 해갖고 텔레비 나오더만. 근데 땡. <laughs> 내가 오늘 마법의 시간에 걸렸는데 딱 그냥 안녕하세요. 25번 36번 99번 버스에서 내리다가 데비가 지금 듣고 지나오는데 엊그저께 밥 먹었냐 과실 먹었냐 과실 먹었냐 그래? 과실 먹었잖아요. 근데 토마토 사건이요. <laughs> 네가 갓 태어나서 풋과일이냐 인간이냐 그래 지명이냐 그러잖아요. 그냥 내가 하나 털어놓고 얘기해줄게. 난 느낀 건데 사랑이 부족해서 네 애미가 그래. 알았니? <coughs> 걔는 뭘까? 컴백홈이 뭐냐? 그건 저거 뭐야. 너 혹시 어떻게 네 신랑하고 자두만 배는 게 없는가 봐. 그지? 미치겠어. 니네 집 어디 이지를 이렇게 쭉 빼갖고 네 신랑 거 다 껴갖고 아다마시 스키다마시 다 껴갖고 그러고 일 다니냐? 응?
내 아무리 참말로 니들 못 만나는 이 희귀병 <laughs> 배 수술했지만 참 민망해. 근데 여자들 니들은 그러면 애 낳고 임신 이만하게 배 터져갖고 그 뭐 어디로 나와요? 똥꾸녕으로 나와요. 그 배 오줌 싸는데 이렇게 톡 튀어나와. 그거는 임신 몰라. 근데 모르는 건 모르고 그냥 네 자식이 알아갖고 그러더만 일로 와봐 할머니 내가 알려줄게. 나 애 낳았는데 이렇게 벌려서 나왔어 그러더라. 겁나 겁나. 응? 야 이년아, 나 니들한테 욕 잘하거든. 응? 이년아 저년아 뭐 돼지려나 그것도 희귀병 걸리면 건다 뭐 이년아 저년아. 아니 생전 태어나서 가시네가 여자끼리 여자끼리 욕도 못하지 끄대기도 한번 못 잡아서 환장해. 그래서 우리 집 나 아는 가시네들은 전부 다 머심해 사네. 신랑이 어떤 사람이냐? 국방위원이요. 지각지 살짝만 건드렸지. 너 호적에서 빼 그려? 처제가 아니라 아예. 겁나 살겠냐. 그리고 또 얄팍한 정신이 내가 이 청소년기에는 또 야들한테 넘어갔잖아. 우리 잠자리나 좀 어떻게 오부전으로 잘해주지. 너나 너 니가 먹고 나면 저거 인생 갖다 버리나. 그것이나 갖다 연애밖에 모르는 저는. 시한폭탄 그 어린이 성약 재단에 가갖고 막 오늘 막 다 돼지게 생겼다. 꽉 넘어져서 돼지게 생겼는데 우울증 왔거든. 우울증도 돼지게 생겼던 게 우울증 왔는데. 잠자리가 우선이냐? 너 처 미기는 게 우선이냐? 그러면 나 같으면 그래서 지금도 나는 혼자 살면 너 처 미기는 게 우선이지. 처 미기는 게 우선이지 그래. 라이터 어디 갔지? 그생활도 재밌더만 그지 쌓일 것 같으냐. 그지 아니요? 가면서 새 잡지 마, 이 씨팔년아. 옛날에 막 이러면 뭐냐. 나 니네들 그 일하는 데 가고 일하는 데 가서 그래. 찍어놔 이렇게 짝짓기를 찍어놓고 나 여기 있다 그리고 그럼 니는 대체적으로 니 이 우상화 같은 니 신랑하고 응? 한 인간이 참말로 가난해. 가난한데 머리에 들은 것은 반이요. 중간. 아주 멍청하면 차라리 돼져갖고 멍청하고 해 가갖고 니가 달라하면 네 주고 말지. 걔 족발았다고 그냥 이년아. 따져서 그냥 <laughs> 미친. 그냥 노래하다가 왜 저러냐. 노래하다가 참 연구가 생겼어. 놀이 연구가. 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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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년들이요. 너도 곧이어서 아이디어가 <laughs> 네 어미요.
얼른 힘이 없어. 그리고 야, 너 나보다 베개는 좋냐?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희노애락 다오이야 한테 나가 무엇이냐. 야, 근데 두메산골에 가잖니? 두메산골 가면 니네들 나보다도 더 먼저 태어난 어른이 얼굴은 90살, 아니 나이는 90살인데 얼굴은 19살이에요. 그냥 숨어갖고 달달달 떨린 게 세상 밖을 안 봐갖고 큰다더라. 그래갖고 오지금은 참새가 그래. 가지댕이가 찢어서도 열마디 할 것 없어. 그냥 행동을 치다봐. 그리고 그래서 한 번씩 그냥 이렇게 당하기 전에 내가 천지계열에 상표계열에 니는 잠년 시적을 해. 군산시에서 거지가 되기 전에 이 넋빠지냐나, 응? 용케라도 하나 잡아갖고 씨발 확 돌려버릴걸. 응?